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쪽에 5번 포인트 좀 한가한 쪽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철에는 이런 돌, 작은 돌 뒤집어 보면 낙지가 있어요. 낙지 잡으셨네? <laughs> 낙지 잡으셨어. 돌 밑에서? 아, 구멍 파서? <laughs> 낙지 잡으셨어요, 어머니. 한 마리 잡아야 돼. 오, 갈매기 왔다. 저 갈매기 뭐 물었다. 아, 고기. 야, 아, 내가 낙지 잡았어요. 대단한 사람이야.
낙지 한 마리.
어디서 잡았어?
구멍 파가지고.
아, 그래?
어, 예.
흙을 팠어?
손으로 팠지.
야, 씨.
크다.
진짜 크다, 얘.
어우, 씨.
엄청 크다.
아, 난 그냥 긴가민가 하고 팠는데.
네. 야, 엄청 크다. 낙지가 있구나. 갯가재 구멍. 갯가재 구멍?
어?
갯가재 구멍?
아니야. 그냥 구멍이야.
예?
낙지 구멍.
아, 낙지 구멍에서 찾았대. 호미로. 대단해. 예? 멋있다, 야. 아, 그래도 한 마리 잡아주네. 예? 아내가 잡은 낙지예요. 좋습니다. 뭐 있어?
아니, 구멍이 딱 나 있긴 한데 계속.
저렇게 해서 한 마리 잡을게. 야, 있잖아, 여기 키조개.
아, 그러네. 키조개
여기 키조개 있는 땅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딱 나오잖아.
나왔네. 근데 사이즈, 애기 사이즈네.
그죠? 야, 애기 사이즈잖아, 완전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물 더 빠지면 나오겠네.
그죠? 이거요.
오, 예. 그래도 작네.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감춰둬야 돼.
그래도
다른 사람들 보면 가져가니까요.
사람들 다 캐가니까
일단 파묻어 줄게요. 이렇게. 네.
파묻어 주세요. 파묻어 주세요.
아, 다른 사람 보면 다 가져가기 때문에. 아, 경치는 좋아요. 바람 쐬고. 좋습니다. 이제 다음 키조개. 띵띵띵띵띵. 이거요. 감춰놔야지.
아직 물이 더 빠져야 키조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구멍 있다. 저 구멍.
이런 구멍.
이쪽에도 있는데? 아, 글로 뚫렸나?
이제, 뚫리긴 했는데.
근데 여기하고 여기도 뚫렸는데.
그러니까, 몇 군데로 뚫렸네, 이게.
이건 왜 선명한데?
이게 갯가재 구멍이야, 이거. 이거 바로 뚫렸잖아, 이거. 어우, 씨, 뭐야, 씨.
저 도망가는 거야. 거기 들어가서.
망둥이.
키조개 여기 하나 있네. 물 쫙 쏘네?
어.
여기도 하나 있네. 키조개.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키조개.
네.
근데 아직 어려요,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그래도 살 있다, 이거. 그지?
살은 통통하네.
아이고야, 살 통통하네. 예? 살려줘야지.
살아요. 거기 누가 묻지 않게. 감춰주세요.
예. 그런 것 같은데? 예?
살았어?
키조개 살았어요. 그죠?
피조개, 키조개 있는데 물이 더 빠져야 돼. 얘네가 쑥 나오면 좋은데. 에이. 없어, 없어. 없이.
소미질 이거네.
낙지 있어. 낙지 있어, 여보.
낚싯대.
낙지 있어.
계속 봐. 내가 해줄까?
아니, 가서 다리 하나 잡았어.
네.
와,
한쪽으로 봐. 네.
여보, 낙지 잡았어.
그러네, 다리가 없어요?
다리가 이렇게.
좀 더 파야 돼, 더 파야 돼.
아이, 근데 내가 지금 구멍을 막고 있어가지고.
한쪽으로 더. 아, 구멍, 저기, 갯가재 구멍 뚫은 거?
아니야, 아니야.
어, 나왔다.
와,
<laughs>
이 구멍같이 이게 쑥 뭐 맞뚫린 게 있어가지고. <laughs> 역시 나는,
역시 나는, 역시,
역시야, 역시. 와, 역시. 힘내는 가을 낙지.
좋다. 야, 예?
와, 이거 봐. 호미 하나 가지고 판다고.
진짜 끝내주네. 예?
어.
오늘 낚시.
마누라 없었으면 어떨 뻔했어.
아, 말을 없어.
아, 이게, 야, 그렇게 있구나. 아니, 내가 이렇게 양쪽 구멍이 있어가지고, 에이, 뭔가 하고 파봐 했더니 다리 하나가 쏙 나가.
예.
쏙 들어가더라고.
이봐, 오늘 낙지, 여러분들. 예.
호미로 낙지 잡기.
제 호미로 낙지 잡기.
봤어요. 아, 여기에 있네, 여기에. 이런데. 역시.
끝내주죠?
관찰력이야, 관찰력.
좋습니다. 그죠?
관찰력.
<laughs> 여기서, 저기서 갯가재 구멍 했더니 낙지 한 마리 나왔어요. 야, 그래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5번 포인트. 그래도 두 마리, 낙지 두 마리 보고. 자, 네? 낙지 두 마리. 그렇죠.
응? 낙지 잡으셨나?
아까
낙지 하나 잡으셨네. 한 마리.
크다. 어?
아니요, 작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아닌데? 응? 큰데 이거, 그지?
소라 있네, 소라가.
아이, 근데 별로 크지도 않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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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고, 여기도 붙어 있다, 이거. <laughs>
어? 저기도 있고. 아이.
붙어 있네.
잡으셨어?
사장님 낙지 잡으셨나?
네? 잡으셨어?
잡으셨네.
<laughs>
오, 낙지가 사이즈 진짜 크다. 그지?
어, 진짜.
사장님 낙지 한 번만 만져볼게요.
만져볼까?
얼마나 큰가?
<laughs> 만져보는데 5,000원이야.
5,000원?
이쪽으로 빼.
근데 사이즈가,
통을.
엄청 커졌다.
응?
이거. 와, 4마리 잡으셨네.
이 많이 잡으셨어? 많이 잡으셨어.
아이고.
빼드려 통을 사이즈 줘. 도망가.
저기 있다.
나왔다.
여기 있어요, 사장님, 여기.
잡아.
여기 있다.
나오긴 나왔는데
<laughs> 자, 근데 이렇게 깊어.
아이게, 새끼네. 세발낙지.
근데 이렇게 깊어.
예, 힘만 뺐어.
야.
아이 깡그라서.
아, 여기 한번 봐봐. 이거 있잖아.
근데 이렇게 깊어. 예?
이게 낙지알이야.
아, 그게? 낙지 하나 한번 구경.
이거 봐봐. 이거, 이게 낙지알.
아, 줘봐.
이거 낙지알. 이거 낙지 떼내고. 와, 신기하다. 이거 봐요. 이게 낙지알이에요.
아, 이게 파묻어나지, 그네? 야, 살았어.
살았다니까? 지금 부활하려고.
보아라.
<laughs> 부활하려고. 이거 봐. 신기하다.
네, 낙지.
아, 인재들이 나오나 보다.
이거 빨리 살려줘야겠다.
아, 이렇게 파묻어놔야지.
빨리, 빨리 물어줘. 그대로, 그대로. 아, 좋아하네. 네, 오늘 석문방조제 5번 포인트, 그죠?
예, 5번 포인트 낚시 잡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많죠.
여긴 낙지 포인트고, 다른 거는,
이쪽에 삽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다른 건 없네, 그죠?
예, 여기가 다양하진 않는 것 같아요.
키조개 새끼 몇 마리 보고, 그지?
예, 물이 더 한 마이너스 20 정도 되면은 더 빠지면은 키조개가 있을지 모르는데.
네, 키조개, 피조개, 낙지 이렇게밖에 없어요. 낙지는 삽 들고 다니신 분들은 그래도 몇 마리씩은 잡으셨네. 저희도 호미로 두 마리 잡을 정도면 뭐 삽으로 잡으신 분들은 몇 마리씩 잡았겠죠. 근데 예전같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5번 포인트 정보 현황을 알려드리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한 해루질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